예. 예, 오늘 어, 초고령 사회를 대비한 어, 개인연금 활성화 방안이라는 토론회를 마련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나라가 아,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출생률이 급하게 내려가고 출생률이 낮은 나라 또한 대한민국입니다. 참 어, 어렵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국민들의 지혜를 모아 나가야 되는데요. 오늘은 뭐 출생 부분보다는 우리 급속한 노령화에 따른 어, 국민들의 에, 노후 설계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라는 부분에서 전체는 다루지 못하지만 아마 오늘 발제와 토론을 통해서 많은 부분이 논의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로 노령화 속도는 빠른데 에, 노후를 준비할 에, 주, 노후에 대한 어, 준비, 특히 경제적인 준비가 아주 적게 돼 있는 게 우리죠. 어, 통계에 의하면 공적연금, 다시 한번 국민연금이라든지 기타 군인연금, 뭐 공무원연금 이런 공적연금을 통한 어, 노후 대체 소득률이랄까요? 한 사십 퍼센트가 어, 잘 안 되고 있고, 나머지가 이제 에, 퇴직연금 또는 개인연금 또는 부동산 뭐 등등으로 이제 에, 노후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오늘은 개인연금이지만 이 연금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노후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사회적 합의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부동산의 자산, 부동산으로의 자산 쏠림이 전 세계에서 가장 심한 나라고, 어, 부동산 망국병이라고까지 일컫고 있는데, 어, 이런 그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연금을 중심으로, 어, 노후를 준비하는 이런 교육과 홍보, 그리고 우리 업계의 준비가 저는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연금은 말 그대로, 어, 자기가 어느 특정 시기부터, 어, 죽을 때까지 이 일정 금액이 나오는 상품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되면 노후에 대한 준, 준비가 완벽해지면, 어, 그에 따른, 어, 불안감도 없어지고 따라서 소비가 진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고, 어, 모든 면에 있어서 활력을 불어일으킬 수 있는 가장 큰, 어, 유일하면서도 우리가 최, 최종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어, 길은 연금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민연금, 그다음에 다른 공적연금, 그리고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에, 상품 설계를 잘하고 수익률을 제고할 수 있는지, 있는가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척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난번 그 국감도 그 얘기를 했는데요. 어, 연금청 신설을, 어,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제 고민할 시기가 왔다고 봅니다. 어, 연금청은, 음, 여러 가지 역할이 있을 수 있는데요. 현재 산재되어 있는, 어, 공적연금과 사적연금, 그리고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종합적으로, 어, 설계하고, 그 다음에 통합이 필요하다면 통합도 검토하고, 그리고 상품의 설계, 그리고 수익률 제고, 그리고 국민들의 에, 수익 보장, 이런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할 시기가 오지 않았느냐. 물론 이제 해외 사례를 보면 어, 호주를 빼고는 아직은 어, 일반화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노령화 속도가 가장 빠르고 어, 저출산이 가장 급격하게 이루어진 한국의 상황에 봤을 때는 연금을 이제는 국가의 최고의 아젠다로 어, 둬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어, 연금청 신설을 위한 자료 수집과 그다음에 어, 근거 이론 이런 거를 제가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견과 자료 그리고 어, 방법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오시 연락 주시면 함께 연구해서 어, 연금을 중심으로 어, 대한민국 그 노후를 준비하는, 노후가 걱정 없는 대한민국 만드는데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나온 좋은 얘기 어, 저희 정책과 법안 또 예산으로서 잘 반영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저도 뭐 잠깐 시간을 내서 말씀드리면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개인연금 저축 제도를 도입을 할 때, 그때 이제 보험개발원에 근무하면서 이거 어떻게 도입할 것인가 하는 공청회에서 이제 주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 이십오 년간 이 개인연금 제도의 시작과 아, 발전, 뭐 현황 거기서 항상 유심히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뭐 말씀하신 그런 연금청 같은 것도 사실 학계에서 오래전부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 공적 연금뿐만 아니라 아, 사적 연금 또 기타 이제 공, 이런 그 연금성 성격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분야들이 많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이러한 그 연금청 같은 게 있을 필요가 있다는 그런 얘기는 뭐 학술 차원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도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더 이상 시간.